장부조회 첫 번째, 4월 중 거래처 리제 상사로부터 회수한 외상매출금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봤죠. 특정 거래처 관련된 거래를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것들은 어느 장부를 클릭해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거래처 원장을 클릭하는 거죠. 따라서 4월 중이니까 4월 1일부터 4월 말까지 날짜 입력하고요. 거래처를 어디로 하는 겁니까? 리제 상사로 입력하고요. 계정 과목은 뭐가 되는 겁니까? 외상매출금을 딱딱 클릭해주고 나면 외상매출금 회수한 금액은 차변거래일까요? 대변거래일까요? 외상매출금은 자산이니까 회수한 금액은 주는 거니까 대변 쪽에 있는 금액 요 1630만 원을 확인한 다음에 메모했다가 나중에 이 답안 입력창에다 입력하시면 끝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부조회 두 번째, 3월에 발생한 판관비 중 발생액이 가장 적은 계정 과목과 금액은 얼마냐요? 여러분 손익계산서에도 판관비의 자세한 내용들이 뜨지요. 근데 손익계산서는 항상 조회가 언제부터 되는 겁니까? 1월부터. 3월 입력하면은요 1, 2, 3월 달이 다 떠요. 근데 특정 월만 딱 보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되는 겁니까? 월계표로 가는 거죠. 월계표 클릭하셔가지고 자, 3월 달이니까 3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입력하시고 난 다음에 판관비 파트로 쭉 가시면 급여부터 판관비가 쫙 뜹니다. 그 중에서 금액이 가장 작은 거는요, 기업 업무 추진비 5만 원이죠. 이렇게 조회해서 메모해서 나중에 답안 입력창에다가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